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마주하게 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순간들, 우리를 절망케 하는 그 모든 순간들 가운데서 그분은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십니다. 여러분, 이런 소망을 붙들고 살아갔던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께 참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만큼 많은 고통과 아픔을 경험한 사람이었어요. 총각에 달린 그 상황에서도 자신의 힘과 능력과 자신의 병사와 자신의 권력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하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신의 소망으로 삼고 모든 절망의 순간을 견디어내고 이겨낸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믿고 소망으로 삼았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다윗이 그 하나님을 붙들고 소망하며 자신의 절망의 순간들을 이겨나갔다면 저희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것이죠.